지상전환합시오. 따봉 친구들 안녕, 왕집사요. 자, 오늘 이렇게 과인이 집사 지배인으로 변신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과인이 드디어 오 성급 호텔을 열었기 때문이요.
별이 다섯 개.
전 세계에서도 얼마 없는 오 성급 최고급 호텔, 오늘 여러분들 여기서 재워드릴게요. <laughs> 바로 이 호텔입니다. 안 맞을 거야 오늘은. 어쨌건 간에 우리는 오늘 이 호텔을 오 성급 호텔로 탈바꿈 시켜야 됩니다. 어떻게? 왕집사와 함께하면 두려울 게 없지. 난 임금이거든. 내 말 한마디면 이거 무조건 오성 호텔이야. <laughs> 자, 일단은 처음에는 가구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네요. 역시 그렇죠. 가구가 있어야 호텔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바를 만들려고 하네. 되게 특이하네. 시작부터 바를 만들려고 하다니. 음, 일단은 바. 어, 야, 점점 더러워지네. 이거 빨리 배치해야 되겠는데? 일단 배치합시다. 어, 돈 나가는 거 보소. 바텐더를 이제 고용을 해야 됩니다. 바가 있으면 바텐더가 있어야 되겠죠? 포텐셜이 C급. 어, 능력치가 C급인데 시급이 이십육 원이네. 브라보 시급. 자, 고용! 자, 이 친구를 여기다 딱 고용해주면요, 이 친구가 슉슉 가서 어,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좋아요. 이 친구 누르면은 이 친구가 어떤 상태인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네. 자, 이번에 그러면은 주방을 만들어 봅시다. 주방! 주방. 오, 야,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육 곱하기 사 크기로 만들 수가 있대요. 바랑 좀 가까운 데 만들어야 좀 그래도 음식을 빨리빨리 조달해 줄 수가 있잖아. 술만 먹을 수가 없잖아요. 안주도 같이 팔아야죠. <laughs> 봅시다. 자, 자, 오케이. 이걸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넥스트 누르면은 어 이렇게 너무 뜬금없이 어, 벽이 세워졌고요. 그리고 어, 문을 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문 역시 바 옆에다가 놔야 되겠죠? 자, 문 설치하면은 어, 이게 바로 주방 그건가 봐요. 자, 이렇게 자, 요리할 거를 이제 여기다가 딱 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요리사도 아마 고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어, 아닌가? 자, 그러면은 어 이거 뭐야? 야, 쥐새끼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my God. 어, 야, 이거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청소부를 부릅시다. 어, 안 돼, 안 돼. 썩어 문드러지면 안 돼. 청소부를 부릅시다. 어, 아마 청소부도 고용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죠. Handyman. 어, 능력 C급, C급, C급. 에, 이왕이면은 싼 친구 씁시다. 가자. 구디. 구디 친구 이거 치워봐. 피자국 치워 이거. 불길하게 이런 거, 이런 거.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에 maiden? Maiden 이제 음식 만들어서 대접하는 사람인가요? 그죠? 네. 어, 임금이 굉장히 싸네요. 십 원짜리 시급 개좋아. 이백삼십사. 응, no no no. 안돼, 안돼. 어. 자, 십 원짜리 이 친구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십 원짜리 이 친구로 가도록 하죠. 오케이, 좋았어. 아, 보너스도 줄 수 있고 급료를 올려줄 수도 있고 해고를 할 수 있네요. 오, 좋은데? 자, 일단은 그러면은 내부 가구 배치랑 방 정리 좀 합시다. 일단은 여기가 바니까 여기 근처에다가 가구를 좀 들여놔야겠죠? 그렇지. 테이블, 테이블. 테이블 있어야지. 테이블 네 개 정도만 딱 욕심 안 부리고 낼게요. 네, 좋아요. 자, 이 정도만 해도 솔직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그죠? 어, 그리고 또 우리 어, 리셉션 데스크. 이게 뭐냐면 이제 그 호텔 앞에 가면 이제 앞에서 저같이 차려입은 분들이 안녕하십니까, 쉬다 가시나요? 일 박이신가요? 여튼 그렇게 예약을 할 수 있는 어, 데스크입니다. 자, 여기를 한번 이걸 한번 배치를 해봅시다. 이런 거 역시 호텔 바로 앞에 이렇게 딱 있어야 뭔가 깐지나고 위험 작살나죠. 그죠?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좋아요. 어, 손님, 첫 손님 오셨네. 아유, 반갑습니다, 손님.
바텐더 잘 대접해드려. 우리 첫 손님이니까. 어, 술 마신다, 술 마신다. 술 마시면 얘기 들어주죠. 좋아요. 자, 우리 빨리 그러면은 이 넓은 방을 빨리 <laughs> 좀 어떻게 좀 해야 되겠는데. 어허, 객실을 만들어야 돼. 객실을. 객실을 이 안쪽에도 좀 만들어두죠. 오성급 호텔이니까 넓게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이야, 최고급 호텔 아늑하다, 아늑해. 이야. 기가 막혔죠? 아, 벌써 객실 하나 완성됐고 객실 더 만들자. 더 더 더. 오케이, 벌써 네 개의 최고급 오성급 호텔의 객실이 어, 마련이 됐습니다. 나도 당장 가서 여기서 묵고 싶다, 그지? 어, 객실이 네 개밖에 안 되지만 일단 네 개라도 게시를 해야 되겠죠? 예약받는 사람을, 지배인이죠, 지배인. 어, 저의 밑에 있는 사람 지배인을, 능력치가 높은 이 친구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 친구가, 와, 이 친구 제일 화려하네. 자, 이 친구가 이제 예약을 받을 거예요. 손님 뭐 하세요? 손님! 뭐 하시는 거예요, 손님? 손님? 그걸 밟으면 어떡해? 아우, 자기 평을 자기가 밟네. 아우, 미치겠네 이거. 아, 이분들이 지금 화장실 찾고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아, 여섯 개나 꾸겨 넣었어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 정문이니까 <laughs> 문 열면 바로 보이는 겁니다. 문 단속 잘하세요. 자, 오케이, 화장실 만들었습니다. 자, 드디어 이 친구들이, 야, 아우 아우, 토가 몇 개야 이거. 아, 스태프룸을 지어달래. 아, 오 곱하기 사. 여기 공간 좀 남으니까 여기를 제가 스태프룸으로 쓰겠습니다. 오케이. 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직원복지 왕처럼 쉴 수 있도록 최고급 소파를 놔주고요. 그 다음에 최고급 양탄 카펫을 놔주고요. 캐비넷을 놔주고요. 소파 하나 더 놔줘도 될 것 같아. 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합시다. 뭔가 닭장 같긴 한데 <laughs> 쉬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멀리서 볼 수 있네. 아, 이건 텃밭이구나. 이건 뭐냐? 어, 이거를 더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확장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우리는 그럴 만한 돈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패스합니다. 아, 바가 지금 대기자가 많다고 하네요. 바. 진짜? 실화야? 사람이 이렇게 없는데? 야, 우리 바텐더가 사라졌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바텐더 바 좀 해달라고 한 거였구나. 바텐더가 왜 사라졌지? 이상하네. 분명히 제가 처음에 고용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 이 술은 많이 팔리는데 이거 호텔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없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성급 술집입니다. <laughs> 내가 이러려고 이거 장갑 사가지고 이런 거야? 아니야. 그래도 돈은 잘 벌리네요. 오케이, 일단은 저의 사무실도 한번 만들어주죠. 제 사무실입니다 이게. 여기다 놓고. 야, 사장님 포스 오졌죠? 좋았다. 이거다. 요렇게 한다. 오케이. 야, 들어오자마자 무슨 일이지? 음, 그런 건 알아서 처리하라고 했잖아. 이렇게 하면 멋있어, 멋있어. <laughs> 테이블 대기자도 엄청 많네요. 테이블 더 많이 만들어야겠는데? 테이블 다섯 개 정도. 야, 이거 먹는 공간이 엄청 많아야겠다. 야, 돈 왜 이렇게 많이 줄었냐? 아, 가구를 한 번에 많이 사서 그렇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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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가시죠? 당신 우리 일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니, 일하는 사람이 이렇게 막 떠나. 이거, 이거, 어? 계약서, 계약 위반이야, 당신. 좀 더 데려와야겠네요. 어, 야, 야.
저렴하신 분들 좀 많이 모시겠습니다. 네. 이 파란색이 대기지 이거. 밑뛰었네 진짜. 야, 방은 생각보다 되게 너무 안 팔려 지금. 방이. 방보다 지금 사람들 밥 먹으러 오고 술 먹으러 오고 있어. 이렇게 된 이상 바텐더를 한 명 더 늘려야겠다. 술과 음식 전략으로, 예, 가겠습니다. 야, 음식을 개발할 수 있는 공간도 하나 만들어줄게 내가. 리서치 워크샵 해가지고 연구실로, 당신들의 연구실로 내가 쓸 수 있게. 밑뛰었다 밑뛰었다. 돈이 좀 모자라네요. 돈 모자라니까 오케이, 이대로. 야, 천육백 원밖에 없거든 지금. 우리 돈이 좀 많이 지금 내려갔는데 우리 지금 명성치 오르고 있고. 어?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 왜 그러지? 행복도가 떨어졌어! 그만둔다! 야! 이렇게 쉽게 그만둘 거야? 큰일 났다. 어, 드디어 방도 슬슬 사람들이 쓰기 시작하네요. 그렇지, 여기서 술 먹고 떡 되면 여기서 주무셔야죠, 그죠? <laughs> 이걸 노린 거예요. <laughs> 대기 손님이 너무 많아요. 이거 가격 더 올립시다. 어, 더 올려도 될 것 같아. 비싸게 받아. 비싸게, 아주 그냥 최고로 비싸게 받아. 이렇게 받아 먹으면 사람들 많이 오겠지, 그지? 왜 이래, 왜 이래, 바텐더 왜 이래? 아, 왜 나가? 왜 그래? 아이 친구 가지마. 갔네, 이미 갔네. 그지 같은 예스. 괜찮아요. 우리 바텐더 이제 한 명만 있으면 돼요, 그죠? 네. 우리 바텐더 친구 어디 있니 근데? 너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야, 너 지금 이거 이거 하지 말고 bartending이나 해, bartending. 어, 오케이? 그만해. 이거 이거 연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연구할 지금 틈이 어디 갔어? 지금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정신 나갔어. 야, 빨리 와, 빨리 일해, 일. 연구하지 말고. 자, 월급도 조금씩 올려주고 하다 보면은, 어, 뭐야 방금? 뭔가 엄청난 임팩트가 나왔는데? 야, 너 뭔가 해냈구나! 보너스 가자! 보너스 가자! 좋아서. 자, 보너스 받고 빨리 가서 일해, 제발. 손님들 기다린다. 와, 방 꽉 찼어! 드디어 이 오성급 호텔이 결실을 보는구나. 아유, 매진 행렬이래, 매진 행렬. 화장실 빼고, 화장실 빼고 다 매진이래, 아주 그냥. 드디어. 아유. 와, 월급 육백사십일 원으로 엄청 올랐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자, 이 친구들 좀 행복도가 떨어진 친구들 골라서 보너스도 주고 월급도 올려주고 해보자고요. 일단 칠십 이하, 팔십 이하인 친구들 보너스 하나 주고요. 빵빵 쏴주고요. 좋아서. 애들 그냥 돈만 있으면 그냥 아주 좋아가지고 난리가 나는구만. 그래, 그건 다행이지 뭐. 어, 그래. 가끔 좀 걱정된다. 야, 이거 너무 너무 열중하시는 거 아닌가요? 이제 그 갈고 닦은 실력을 슬슬 좀 보여줄 때도 된 것 같은데 <laughs> 보여줄 생각을 안 합니다. 야, 이거 이거는 이걸 치료해야 돼, 병을. 이 병 치료, 병 치료. 오케이. 어, 이제 나왔구만. 일해, 빨리 가서 일해. 뭐 하는 거야, 이 아저씨 진짜. 아니, 연구쟁이야. 아이씨, 아니 여기 연구소 아니에요. 와, 나 이런 사람도 처음 보네 진짜. 이 사람 혼자서 얼마나 억울할까 지금, 그치? 나 혼자서 계속 일하고 있잖아. 야, 드디어 나온다. 야, 너 어디 가냐? 어, 어디, 어, 이, 일은 이쪽에서 해야 되는데 너 어디 가? 얘가 또 일하러 나오는 거야? 그럼 너는 뭐 할 건데? 친구야, 너는 뭐 할... 실화야? 인성 실화냐? 자기 친구는 지금 열심히 계속 일하고 있는데 자기는 연구만 하고 앉아있다가. <laughs> 아니, 뭐 연구원이세요? 그래, 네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그래. 뭐 이렇게 메일이 많이 와? 뭔데?
아, 단체 예약이 있었네? 아, 단체 예약 다 받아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자동 승낙해. 단체 예약 다 자동 승낙하라고. 야, 나 너무 한 번에 많이 받았는데 단체 손님을? <laughs> 야, 이거 어떡하냐? 어, 급하게 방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 정도일 줄 몰랐어 솔직히. 아, 이 단체 손님들 만족을 못 시키면 이게 명성도가 내려가나 보다. 큰일 났네요. 빠! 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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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너 거기서 연구하지 마. 나와. 너 나와 이제. 야, 이제 일해 일해. 미쳤어 지금? 아저씨 연구 그만해 제발. 아저씨 좀 나와주세요 제발. 같이 좀 일 좀 해주시죠. 뭐야, 너 왜 나가? 야, 너 왜 그래? 지금까지 잘해왔잖아. 왜 그만두는 거야? 왜 왜 왜? 안 돼 친구야. 아, 명성치 사백 꺾였죠? 제발 월급날 제발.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성 호텔을 개업하겠다던 과인의 원대한 꿈을 이렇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게 명성치를 올리는 게 실패하니까 점점 손님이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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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결국은 파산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는데요. 이 게임 굉장히 어렵네요. 제가 좀 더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이 게임 이 편이 보고 싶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을 팡팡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나 왕집사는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다시 이 복장으로 찾아오도록 하지. 친구들 안녕!